쪽이랑 안쪽에 있거나 뭐 액션 할 거면 올라와 주는 게 좋은데, 근데 그게 안 돼서 너가 윙에 있으니까 내가 지금 윙에 못 가고 당황, 당황하고.
지금 이거 안 돼. 어. 와.
그리고 아, 아 그리고
어, 그냥 저 센, 그 뭐야, 네.
제가 방금 전에 할 때는 현주 형한테 그래서 off-ball 걸어주고 현주 형이 쏘는 느낌으로 하려 했는데 잘 잘 안 됐어요.
아, 네. 아, 맞아요. 그런 거 했어요. 그게 아마 여기가 일단 좁아서 그 사람과 사람 사이 거리가 어쩔 수 없이 좁아서 그 슈팅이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만약에 근데 그런 플레이를 하고 싶으신 거면 어 같이 맞춰봐서 왜냐면 제가 모르는 상태에서 그걸 봐가지고 제가 뭐 얘기를 말씀드린 거지 어떤 의도가 있는 거면 저는 사실 좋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니,
그래서 그러면 제가 어떻게 플레이, 그러니까 어떻게 드리블 치셔서 어떻게 플레이하면 될 것 같은지. 그러니까 그리고 그건 그런 것 같아요. 제가 형수님한테 똑같은 좀 길게 패스를 좀 했거든요. 근데 그, 그거 그대로 그냥 갔으면 좋겠어요.
저는 일단 미, 윙에는 <laughs> 제가 있어야 있는 게 좋을 것 같고,
맞아요. 아, 계속 하세요.
안 그럴 거면은
맞아요. 근데 예성님, 예성님 있으셔야 돼요.
저랑 그 투맨 게임 해주세요.
아, 그러실래요?
네, 그, 그 잘 모르겠어요.
근데 그러면은 투맨 게임을 저랑 하실 거면은 현 예성 예성님이 빅맨을 해주셔야 돼요.
네. 아, 제가 팝, 팝하려고요.
아, 픽업하고요? 아, 아 좋아요. 픽업 해볼까요? 아, 네, 네, 픽업 그냥 가면.
성준 선배님이, 성준 선배님 맞죠?
맞아요.
스크린을 안 걸어주더라고요. 저,
성준이가 저한테는 저한테 스크린을 해서 아마 근데 와!
네. 이렇게, 이렇게 민호랑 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긴 한데, 민호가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약간 그 오 대오 자체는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그걸 어떻게 하지?
네.
한번 얘기를 뭔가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하고.
현주 형을 윙이나 코너에 세워놓고 저랑 한번 해보시는 거.
네. 아, 좋아요. 그럼 한번 근데 pick and pop 하고 하시고 싶으세요?
네, 근데 상황 봐서 모르게 해가지고 <laughs> 안 될 것 같긴 한데.
진짜요? 상황. 아, 해봐요. 해봐요.
네,
제가 되게 좋아해요. 그거 해보는 거.
네.
좋아요. 근데 이제 제가 잘할 거라서 부담이 없는데 해봅시다. 잘 하다가 어, 어디로 있자 이거 나중에 이제 어, 나이스 패스! 와, 나이스 나이스. 여기 있자. 하다가 이제 저한테 이제 하, 그냥 하다가 뭔가 다른 친구가 어떤 찬스가 나면 그거 그대로.
근데 저희가 이 다음에 저쪽 팀이랑 하는 건가요?
네.
근데 저기 방금 전에 수비를 맨으로 하던데.
그래서 제가 그 생각한 게 그 맨으로 할 때 뭐야 성선이가 방금 저를 스크린을 뺐거든요.
네.
근데 성선이가 저를 스크린을 아깝다? 성선이 만약에 스크린을 그렇게 잠깐만요. 정리해서 얘기하자. 그 <laughs> 잠깐만요. 죄송해요. 제가 그러니까 첫 번째로 더블 팀 할 때 만약에 맨으로 할 때 저 상대가 김재성이거든요. 김재성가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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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너무 빠르고 안 맞아서 차라리 매, 상황일 때 맨이 낫다 싶으면 제가 성민이한테 이렇게 얘기를 하고 뭔가 pick and, pick and pop이든 pick and roll이든 해보고 저는 off-ball로 있을게요. 그래서 하다가 이런 것 같다라고 싶을 때 어, 저한테 완전 빈 것 같아요. 그래서 저한테 패스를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성민이랑 pick and pop, pick and, pick and roll 하는 위치가 저희 성민이가 제일 크잖아요. 그래서 안쪽으로 우리만 제대로 가면 우리는 무조건 넣는 거거든요.
근데 저도 방금 그 얘기를 맨 얘기를 한 이유가 뭐냐면 지금 저 그 신소재 선배가 저 막 맨 할 때 맞거든요.
아, 진짜요?
<laughs> 그래가지고 제가 저, 저 아, 아무것도 못했어요.
<laughs> 아, 민준, 아, 그럼 안 되겠다.
저 할 때.
근데 그거는 민준님 있는 것이기도 하지만 저 애초에 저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저희보다 몇 단계 높은데
네. 네.
잠깐만요. 일단은 높은데 이 와중에 맨을 쓰니 힘들 수밖에 없네요.
네.
그러면 최대한 서로서로 스크린, off-ball 스크린을 많이 걸어주는 그러면은 그 선배님한테 그 민주님이 그 예성님 하셔서 죄송해요, 이름이 너무 헷갈리네요.
네, 그게 좋을 것 같아요. 네.
그 막으니까 그러니까 와서 스크린, off-ball 스크린 해달라고 해요. 제가 지금 성명이
벌써?
그 말해주세요. <laughs> 정신이 없어가지고.
지금 아 지금 근데 문제가 좀 큰 게 <laughs> 저희 오, 오비 팀은 맨 하잖아. 형 수비 누구야? 형 막는 사람?
아이고 까비.
형 막.
와! 와!
서브? 저키로? 와, 이거 좀 살짝 지금 그래서 off-ball로 경기 하는 게 지금 일 차 목표인데.
무서워.
맞지? 대신에.
어. 그래서 손질
그러면은 뭐 모션 offense 하나요?
슛!
이종 했어요?
나이스!
네. 이게 진짜 손질 할 거야.
그, 그게 그 아까 말한 그 스크린 걸어주고 하는 그거잖아.
그냥 간단하게 해보자. 그냥 off-ball만. 내가 형 걸어주거나 형이 나.
근데 내가 가드, 제가 가드인데 그 돌파를 잘 연습을 안 해가지고 저 커팅은 자신이 없어서
네. 아, 근데 아, 커디는 원래 안 하시는 타입이에요.
네, 별로 안 해요. 그 다치는 것도 좀 그렇고 그래가지고 그냥 일부러 근데 해보긴 할게 할게요.
그럼 내, 그럼 커팅은 그럼 내가 할게.
네?
아, 너가 커팅 해 그러면.
아니 그 커팅 스크린 말고 그 고개로 빠지면서 받아서 보고 받고 슛 쏴도 되는 거야.
그냥 하세요. 미안해요.
빠지라고 밖으로?
그러니까 안에서 형이 걸어주고 내가 나가면서 받아서 슛 쏠게. 그렇게 해도 돼. 아니면 형도 그렇게 해도 되고. 뭔 얘기인지 이해돼?
나 누가 나와서 아 내가 내가 걸어주는 스크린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누구든지. 그러니까 형이랑 나 둘 다 슛 쏠 수 있잖아.
어.
그러니까 서로 걸어주면서 나가면서 받고 쏘자고. 그러면은 여기 그거는 어?
누가 나가는 거야? 밖에 있는 사람이? 밖에 있는 사람이? 스크린 걸어준 사람이 가만히 있는 거야.
오! 힘이 너무 셌어.
스크린 걸어주고 받은 스크린 받은 사람이 나가가지고 받고 쏘자고.
힘이 너무 셌어.
근데 그게 안 될 것 같긴 한데.
아, 일로 나와서?
어 일단 내가 다음에 할 때 형한테 한번 물어볼게.
아, 오케이, 오케이. 무슨 말인지 알겠어.
윙이나 코너로 가- 가가지고 어 공 안 잡고 off-ball로 하자고.
아, 공 잡고 있는 게 아니라 off-ball 스크린 거라고? 아,
그 아니
와, 근데 그거 나도 안 해본 적 없어.
그래 근데 뭐 그거라도 해야 될 것 같은데 그 공 on-ball 스크린 받으려면은
이론만 안 돼.
아, 까비.
어 지금 손질이 너무 날카로워.
on-ball이 절대 안 돼. 키가 작아서.
그니까. 아, 그니까요. 죄송해요.
아, 말 편하게 하세요. 아니 미국의 선배는 참 오반데.
오, 사, 삼. 아이고, 마음이 아프지.
지금 너무 싸네요, 심장이.
형 농구는 심장으로 하는 거야.
아니에요, 신장으로 하는 거예요.
심장이.
그래서 어떻게 원래
키 작으면은 똑같은 경주 올라가도 이 년은 더 걸려. 외국 기준에서 빼고.
키가 어떻게 되세요?
몇 센치인 것 같으세요?
저는 모르죠.
몰라요?
그러면
백팔십이라고 해드릴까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백팔십일 센티미터.
신성, 신성은 백육십팔?
어.
나 안 맞았어.
슛, 슛! 어, 나이스!
나 근데 신경 안 맞았어.
나 아니네?
안 맞았어, 아직도.
어, 어, 어 들어가야겠다.
맞아요. 저희 준비해야 돼요.
나 오비팀이랑 할 때는 그 off-ball로 한번 해보자. 그리고 민호, 아, 민호가 잘 잡는다. 민호가 윙에 가면은 한쪽 빌 테니까 내가 사인 한번 해줄게.
아, 슛
민호가 지금 윙 가잖아.
어, 너가, 너가 윙하다고?
아니 아니 지금 민호가 윙 가가지고 지금 한쪽 윙이 가면 어떡하지?
어. 어, 윙, 윙이면 슛 있는 사람이 가거나 커팅할 수 있는 사람이 가거나 슛하는 사람이 가면 spacing이 되고 커팅할 수 있는 사람이 가거나 네트워크.
아니 근데 근데 민호가 윙에 있어가지고 형이랑 내가 지금 이렇게 있잖아. 형이 한쪽 윙 가면은 반대쪽에 민호가 있잖아. 형이 한쪽 윙에 가면은 반대쪽에 민호가 있어서 내가 그쪽을 못 가겠어. 그래서 갈 형이 갈 거야.
너 간다고? 내가 top 있을게.
해야지.
그래, 그,
그.